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 17주차 문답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답 함께 읽겠습니다. 제45문 질문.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에게 어떤 유익을 줍니까? 답. 첫째, 그는 자신의 죽음으로 우리를 위해 획득하신 의로움에 우리를 참여시키려고 자신의 부활로 죽음을 정복하셨습니다. 둘째, 우리 역시 그의 능력으로 새로운 생명으로 일으킴 받습니다. 셋째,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의 복된 부활에 대한 분명한 보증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그 부활이 성도에게 관련된 의미에 대해서 간략하게 요약하여 소개하고 있는 그런 문답인데요. 오늘 그 예수님 부활 관련해서 함께 생각해보고 말씀 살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살펴본 이 부분은요, 사도신경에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셨다는 대목에 대한 성경적 가르침에 대한 부분 살펴보는 건데요. 성경 그렇게 소개를 하고 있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 죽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날 수 있는가? 증거가 뭐냐라고 할 때 대표적으로 사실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것이 50일 만에 사도들이 변했다. 죽음이 자신의 죽음이 두려워서 도망쳤던 사람이 50일 만에 그리고 그 이후에 너무나 분명 극명하게 달라진 삶을 살아내면서 그것은 부활이 아니고 설명이 안 되는 모습 가운데 아, 부활이 역사적 사건이구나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것, 부활절마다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대표적인 내용 중에 하나인데요. 그러면 실제로 부활은 신학적으로 성도들에게 무엇을 의미하는가라고 세 가지로 오늘 우리가 문답에서 봤을 때 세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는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 구원자이시다라는 사실 분명히 확인한다라는 것. 로마서 1장 4절 말씀입니다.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하면서 예수님의 부활은 무엇을 하는가, 어떤 기능을 하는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확인하는 사건이었다는 것. 그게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건데요. 부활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확인하는 사건이었다. 다르게 표현하면 부활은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신 것을 확인하는 사건. 십자가는 뭐냐? 십자가도 사실 마찬가지죠. 그러나 구속사역이 사실 단편 단편 떨어진 게 우리 예를 따로따로 살펴보고 있는데요. 그러나 따로 떨어진 게 아니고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실제로 그거 말씀하신 대로 대속의 제물로 대가를 지불하고 우리 대신에 죽고 살아나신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구나라는 것을 확인하는 사건이 예수님 부활이었다는.
조금 더 지난 시간 살펴봤던 거랑 관련해서 조금 더 보면요. 실제로 사실 부활이란 것이 암시하고 있는 건요, 그가 완전히 죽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예수님 그러면 왜 죽으셨는가? 우리의 죄 때문에 죽으셨죠. 로마서 6장 23절 말씀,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네. 죄의 삯은 사망이요 라는 것. 우리가 죄를 지어서 죄의 저주 가운데 살아가며 결국 죽고 영원한 죽음, 영원한 형벌이라는 자리에 서게 된, 근데 스스로 구원할 어떤 능력도 가능성 존재하지 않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셔서 우리의 자리를 대신하게 하셨고요. 그래서 그가 우리의 자리를 대신하여서 죽으신 것이 십자가의 죽으심, 죄인의 죽음을 당하셨다라는 것. 고린도후서 5장 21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는 것. 대신하시는 죽음을 당하셨다라는 것. 죄의 삯인 죽음을 예수님이 대신하여 죽으시고 죽임을 당하셨죠. 그리고 실제로 그것은 정죄받아 무고한, 사실 분명히 무고한 죽음이었지만, 그래서 자신의 죄에 대한 죽음이 아니고 우리를 대신한 죽음이었다는 갈라디아서 3장 13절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그래서 여기 저주는 정죄죠. 쉽게 말해서 율법에 의해서 벌받을 만하다라고 판결되는 사람. 우리를 위해서 정죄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정죄에서 우리를 속량하셨다. 그래서 예수님께 십자가에 달려주신 것은 그렇게 죄인의 죽음을 당하신 것인데, 근데 사실 이야기가 여기서 끝났으면, 만약 부활이라는 사건이, 사실 만약에 별로 안 좋긴 한데요, 부활이라는 것이 없었다면 이야기가 어떻게 되느냐. 먼저는 아, 죄의 대가를 지고 죽으셨구나 해서 끝나는 거예요. 역시 죄의 대가는, 죄의 결과는 죽음이고 사망이구나, 거기서 끝난 거예요. 그 이후에 어떤 소망도 존재하지 않아요. 실제로 나아가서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가 죄의 대가를 우리를 대신해 죄를 지셨다라고 하는데 그것이 충분하게 다 지불되었는지도 확인이 안 돼요. 왜 다시 살아난 것이 없어요. 근데 다시 살아난 걸 통해서 아, 그가 다 지불하셨구나, 완전한 속량이 그래서 그 안에 제공되었구나라는 것이 확인하면서, 그래서 아까 로마서 1장 4절처럼 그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우리의 구원자 하나님 아들이 맞구나라는 것을 확인하는 사건이 부활이고요. 물론 십자가도 사실은 신학적 그런 의미 충분히 가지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원사역에 더 두드러진 완전한 선포로서 부활이라는 것이 존재하며 그게 하나님 아들이시다라는 것이 확인이 되어지죠. 골로새 1장 14절 말씀입니다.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 사함을 얻었도다. 실제적으로 속량이 주어졌다라는 것. 그가 죄의 대가를 다 지불하고 다시 살아나시는 걸 통해서 아, 완전한 속량이 그 안에서 주어지는구나라는 것이 확인이 되어지고요. 실제로 부활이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로마서 8장 3, 4, 죄송합니다. 로마서 3장 24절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여기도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속량을 이야기하고, 죄의 대가가 지불되어지는 사건은 십자가였습니다. 근데 십자가의 사건이 그냥 무덤 안에서 끝나는 것, 종결되지 않고 부활하신 걸 통해서 실제로 완전한 속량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지불되었고, 그래서 그 안에서 그를 믿는 자들을 그 안에서 의롭다 하심을 얻는 놀라운 은혜가 주어지는구나. 실제 그것이 얼마나 완전한 속량이 주어졌는가를 대표적으로 잘 보여주는 말씀이 로마서 5장 10절 아닐까 생각되어지는데요. 로마서 5장 10절에 곧 우리가 원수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하면서 원수되었던 자들, 죄인으로서 하나님의 거룩하심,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우리를 대적하죠. 우리의 죄가 하나님을 대적하고요. 원수된 자리에 있었어요. 원수된 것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 자체가 우리에게 없었죠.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완전한 속량이 지불되었고, 그게 완전한 속량이 지불되었다는 표현이 그 다음 뭐냐, 원수된 관계가 화목하게 됐다는. 더 이상 예수 그리스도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대적할 자로 여겨지지 않는 놀라운 은혜가 주어졌고, 실제로 그래서 대적하지 않는 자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덧입은 자가 대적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게, 그게 사실 성도가 구원을 아는 신앙의 모습이고요. 본래 이야기로서 원수된 것이 해결이 될 만큼 완전한 속량이 주어졌다라는 것. 그것이 의미하는 바는 이렇게 부활이 그런 의미를 가진다는, 죽음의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다시 살아나는 것은 완전한 속량이 주어져. 그게 첫 번째 예수님 부활이 의미하는 바고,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라는 게 확인됐다. 더불어서 사실 돈이 아무리 많아도 힘이 아무리 세도 많은 권력을 가지고 있어도 이길 수 없는, 사람으로서는 이길 수 없는 것이 죽음인데, 그 죽음을 정복하심으로써 단순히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구원자이시구나 확인되는 사건이 예수님 부활이죠. 히브리서 2장 14절 15절 말씀입니다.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으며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예수님의 죽음과 십자가 부활을 통하여 죽음을 이기시는 실제적인 생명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을 확인을 하고, 그렇게 예수님은 죽음을 정복하시고 죽음에 대해 승리를 거두시고 하나님 아들이신 것을 선포하시고, 부활은 그런 의미는, 부활이 가지는 첫 번째 의미는요, 예수님 하나님 아들이시다라는, 예수님 부활이 의미하는 뭐 예수님 하나님 아들이시다. 그렇게 실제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그렇게 실제로 완전한 속량이 제공되어지고, 그렇게 실제로 죽음을 정복하는, 그 저주를 정복하는 일이 발생하고, 그렇게 분명하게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는, 그게 부활이 의미하는 가르치는 첫 번째 대표적인 메시지라면, 두 번째, 또 예수님이 자신 부활을 통해서 확인하고 가르치신 거예요. 현재적으로 그 예수님 믿는 자에게 생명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누가 감히 생명, 하나님이 아닌데 생명을 줄 수 있는가? 죽으시고 부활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그를 믿는 자들에게 생명을 주신다라는 것. 로마서 6장 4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 같이 우리로 또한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예수님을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를 받는다는 게 예수님 믿는다라는 거죠. 그 예수님을 믿어서 예수님의 죽음을 자신의 죽음으로 받아들이고 그의 사심과 연합하여 삽니다라고 한 자들은 실제로 그의 부활 가운데, 부활의 생명 가운데 행하는 은혜가 주어진다라는 것. 성경에서 그렇게 가르치고 실제로 부활, 어떻게 보면 눈에 보이게 또는 손을 헤아려지게 주어지는 은혜가 아니라서 긴가민가 할 수도 있지만 예수님의 분명한 부활은 이런 사실을 확인한다는 것. 로마서 5장 17절 18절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한다는 것은 그걸 부활을 통해서 확인한 거고 확인이 되어지는 사실이고, 한 사람의 범죄로 사망이 왕노릇했다는 거예요. 죽고 사신 예수님을 인해서 생명을 누리는 자리에 있게 된다는 거예요. 5장 18절 그러므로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는 예수님의 의로운 행위로 예수님 죽으심 통하여 그의 다시 사심 안에 생명을 확인하고 그를 믿는 자에게 분명한 생명이 주어진다는 거. 뭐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예수님 부활이 그것을 확인한다는 거예요. 현재 그래서 예수님 안에서 걸어간다라는 자들을요, 그 새로운 생명 안에서 살아간다라는 측면에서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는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죠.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하나님의 구원을 알고 그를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사실에 동의한 생각에서 새로워지고 또 영적으로 죄와 사망과 권세에서 벗어난 새로운 생명 가운데 살아가는 존재, 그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것이 의미하는 바죠. 실제로 그 은혜가 확인되어지는 사건이 뭐냐? 그게 예수님의 부활이다. 죽음을 이기시고 살아나신, 죽음을 정복하셔 승리하시고 살아나신 그 사건이 바로 그 안에 진정한 생명이 있고 그를 믿는 자의 약속으로 주신다는 생명이 진짜 실제로 주어지는구나라는 것을 확인하는 사건이다. 나아가서 그 생명 가운데 생명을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거 확인하는 또 대표적인 것이 예수님 믿는 자에게 선물로 주시는 하나님의 영, 은혜로 주시는 하나님의 영이 또한 그런 사실을 확인을 하죠. 로마서 8장 11절 14절 이렇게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여전히 아담의 후예로서 죄를 짓는데 빠른 육신 가운데 살아가는, 하나님 대적하고 하나님 뜻을 거스르는 삶에 살아가기 빠른 그 이 죽을 몸에 살아가는데 무슨 소망이 거기 있는가? 생명을 주신다라고 하는데 요즘 본능적으로 빠른 거. 근데 하나님 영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 영이 실제로 생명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시 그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그가 가르치신 거룩함과 의로움과 그가 가르치신 그 하나님 뜻을 살아가는 그 일이 가능하도록 하고, 그게 예수님이 생명을 주시는 주가 되시고 하나님 아들이 되신다는 사실 또한 확인하는 바고, 부활과 더불어서 예수님이 생명을 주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확인하는 또 굉장히 중요한 다른 한 장면이 모습이 12절 계속 보겠습니다. 12절 로마 8장 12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나님의 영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몸의 행실을 죽이는 것, 하나님의 영이 우리를 이끄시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알고 말씀 가운데 거룩한 것, 의로운 것, 살아내게 하신 것들을 더 분명하게 진리의 성령이 인도하신 그 역사에 따라서 육신을 죽이면 실제로 살리시는 그 은혜를 누리는 자리고, 그것이 확인하는 바가 부활하신 하나님이 생명을 주시는 분이시구나라는 것을 확인하는 은혜, 또 다른 모습이 되는 거죠. 실제로 그렇게 약속하신 생명 가운데 그를 믿는 자들로 살게 하시는 분 확인하는 중요한 대표적인 사건이 예수님 부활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것을 증언한다면 현재 우리가 누리는 생명에 대해서, 그가 약속하신 생명을 누리는 현재의 은혜에 대해서도 분명히 확인하는 사건이 부활이다. 그만큼 사실은 그 예수님의 부활은요, 사람의 합리나 사람의 논리로 불가능한 일이죠. 그러나 그게 발생을 했어요. 그게 벌어졌어요. 그 말인즉 그가 약속하셨던 그 생명이 때때로는 사실은 뭐 성경 여러 장면에서 확인할 수 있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에서 확인할 수가 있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생명이랑 좀 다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소위 말하는 만사형통, 평안함, 갈등이 없는 것, 많은 것을 소용, 많은 것을 누리는 그 생명이랑 다를 수 있어요. 실제로 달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면 내가 생명을 누리고 있는 자리에 있는지 어떻게 합니까? 약속하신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셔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은혜가 주어지고 있고, 그와 그 반대쪽에 실제로 그 일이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발생한다는 사실이 그 생명에 대한 예수님 부활은 사실 그런 사실 다 분명히 확인하는 바가 되고, 예수님 부활을 의미하는 바 두 번째 현재 은혜에 대해서 확인을 한다라는 것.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가 분명히 또 가르치는 성경에 중요하게 가르치는 부분이죠. 그게 바로 우리도 또한 그와 함께 그와 같이 부활할 거다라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15장 바울이 고린도 교회 부활에 대해서 다시 가르치면서 분명히 확인하는 바가 있는데요. 고린도전서 15장 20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첫 열매가 되셨도다라는 것은요, 그가 최초고 그 다음 열매들이 따를 것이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부분에서 첫 열매고, 뒤에 그 부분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21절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 예수님의 부활이 의미하는 바가 뭐냐? 죽은 자의 부활을 의미하는 거예요. 22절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생명을 얻으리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실제로 생명을 얻고 그것은 실제적인 우리의 미래의 부활과 관련이 있는 약속이다라는 거 확인하는 23절 그러므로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 예수님 재림하실 때 첫 열매는 예수님이시고 예수님 다시 재림하실 때 예수님한테 속한 사람들이 다 부활할 것. 그것을 잘 보여주고 있는 사건입니다. 예수님 부활. 그래서 그것을 첫 열매라고 바울이 표현을 하는 거죠. 실제로 그 부활의 약속은요, 현재 내가 살아가는 삶에 또 다른 의미를 부여하더라라는 것. 그게 계속 바울이 이어지는 설명이죠. 고린도전서 15장 35절 38절입니다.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하리니, 죽은 사람이 살아난 거 진짜 가능하냐 하면서, 그럼 실제로 살아나면 이미 다 썩고 먼지로 흙으로 화하는데 어떻게 어떤 몸으로 오느냐라고 할 때 바울이 이렇게 설명해. 36절 어리석은 자여, 네가 뿌리는 씨가 죽지 아니하면 살아나지 못하였고, 뿌리는 씨가 그 모양 그대로 있으면 사실 죽은 거죠. 뿌리는 씨가 죽으면 그러면 그 다음에 나무로 나타나는 것. 그걸 이제 여기 빗대어서 이제 설명을 하는 37절 또 내가 뿌리는 것은 장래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라 다만 밀이나 다른 것의 알맹이. 우리가 곡식을 거두고자 할 때, 또 나무를 키우고자 할 때 뿌리는 것은 씨가 되는 것이고, 그것은 장래의 형체를 심는 게 아니죠. 현재 내가 그리스도 향한 믿음을, 현재 삶에서 그리스도 향한 믿음을 심는 것은 장래에 그와 같이 부활하는 것을 거두는 것을 심는 것이다. 그래서 현재 삶의 가치를 부여하는, 예수 부활은 분명히 실제 오늘의 삶, 나의 삶에 분명한 의미를 부여를 하고 있다는 것을 바울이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보여주고 있죠. 38절 계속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그 뜻대로 그에게 형체를 주시되 각 종자에게 형체를 주시느니라. 씨가 묻혀서 그것이 썩어져서 싹이 틔우고 형체를 가지는 것처럼 실제로 우리의 부활도 그렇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42절 44절 계속 보겠습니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않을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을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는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하면서 우리가 아직 다 이해하지 못하는 것들이 가지고 있느니 없느니라고 왈가불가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분명한 것은 약속하신 말씀 가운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고 죽을 그 안에서 부활 생명을 가진다라는 것도 실제로 그렇게 될 것이고, 그 약속 가운데 오늘의 육신을 가지고 오늘의 현재의 몸을 가지고 신령한 것을 심어가는 그런 자리에 있는 것이 오늘 현재 교회와 성도들에게 주어진 시간이고 기회다라는 것. 부활의 약속하시는 정말 놀라운 의미죠. 그래서 비록 현재 오늘이란 정말 대한민국 우리로 치면 21세기 부산 이름도 들려지지 않고 작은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 같지만 실제로 사실 이것은 영원한 것을 살아가는 현장이고 미래의 소망을 살아가는 현장이 된다라는, 하나님 백성이 단순히 오늘의 작은 자리를 살아가는 미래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것이 된다는 신학의 중요한 이해를 또한 담고 있는 그런 가르침이고, 계속 보겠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53절 54절 바울이 이렇게 설명하는데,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않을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응하리라. 사망을 삼키고 이긴다라는 그 생명이, 내가 부활이고 생명이더라면 그 말씀 실제로 응하게 되는 그 일이 발생할 것이고, 그것을 확인하는 대표적인 사건이 뭐냐? 그게 예수님의 부활. 예수님 부활은 단순히 생명을 주신다는 현재적 은혜에서 끝나는 것이 미래의 소망이 되고, 그것이 교회가 가르치는 부활에 대한 중요한 이해죠. 그래서 마무리가 고린도서 15장 57절 58절 말씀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현재 무엇을 향해 살아가고 어떤 용기를, 어떤 격려를 가지고 살아가고, 예수님 부활이 사실 우리 현재 용기가 되고 격려가 되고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된다. 그리고 오늘의 수고가 헛되지 않을 줄 아는 거는 오늘의 다소 세속적인 관점에서 지혜롭지 못하고 미련하게 살아가는 것이 헛되지 않을 줄 아는 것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또한 그 안에서 그의 생명으로 부활하게 되리라는 사실. 예수님 부활은 성도들의 그런 의미를 가져요. 간단히 정리해보면요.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분명히 확인하는 사건이 예수님 부활이다. 실제로 그것이 의미하는 바는 그 약속하신 대로 구원을 베푸시는 구원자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첫 번째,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걸 확인한다면, 두 번째는요, 예수님 부활은 실제로 그가 생명을 주신다는 것이 오늘 우리의 누림이 된다는, 그를 믿는 자에게 누림이 된다는 사실, 분명한 사실이다. 생명 가운데 걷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영의 역사가 그 사실을 또한 분명히 확인한다는 것. 세 번째로 단순히 현재 생명을 누리는 것뿐만 아니고 그것이 미래의 소망으로 우리에게 역사한다는 것. 미래에 반드시 일어날 일을 확인하는 과거의 사건으로, 그 과거의 사건이 근거가 되어서 오늘의 나의 삶을 영원한 것을 덧입혀가는, 그 영원한 생명을 향해 심어가는 그런 여정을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용기가 되고 격려가 되고, 예수님 부활은 하나님 백성 분명한 이정표가 된다는 것. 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 놀라운 사건이죠. 놀라운 은혜고. 그러니까 매년 사실 우리 주일 예배 기원이 매주 사실 그 사실을 확인하는, 그래서 무엇을 소망하고 무엇을 향해 살아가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분명하게 확인. 그게 사실은 초대교회가 안식일 이후에 모였던 주일이 가지는 의미인데, 매주 확인하고 또 매년 정기적으로 확인하는 이 부활, 실제로 나는 어떻게 이 부활에 근거한 삶을 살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나의 주라고 하는 삶을 살아왔던가, 정직하게 한번 다시 돌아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는 그를 하나님의 아들로 알고, 그래서 그 입의 말씀을, 그가 복되다라고 그가 생명이다라고 하는 말씀이 실제로 내 삶의 가치를 가지고 의미를 가졌던가, 그런 부분 다시 점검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내 모양이 어떻더라도 그가 생명, 그렇게 부활하실 만큼 분명한 생명의 하나님으로서 정복했다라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실제로 얼마나 아멘하고 받아들이면서 더욱더 그가 주시는 생명의 길을 걸어가기 위해 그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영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살아왔던가, 그런 것도 한번 돌아볼 수 있으면 좋고, 큰 그림 안에서 예수님의 과거의 부활이 나의 미래의 부활의 소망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실의 삶은 그가 그리 하셨던 것처럼 미래 부활을 향한 심음이 또는 덧입혀가는 그런 걸음을 만들어가요. 그게 사실은 미래 소망을 아는 자의 모습인데, 나는 구체적으로 어떤 선택들을 만들고 어떤 수고들을 이어왔던가.
그걸 향해서 투자하는 거는 아까 맨 마지막으로 바울의 도전에서 그 헛되지 않을 거다라고, 헛되지 않을 거다라고, 이게 분명한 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사실은 나는 그 흔들리지 않은 것을 향해서 어떤 수고를 애쓰며 만들어 왔던가 정직하게 다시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감격하고 기뻐하고 즐거워야 될 사실이죠. 감정적인 뿐만 아니라 실제로 나의 순종성, 내가 그걸 이렇게 즐거워하면 내가 이렇게 감사합니다, 이것을 기념합니다 라는 선택되어 만들어가는 소망을 가진 자임을 고백한 자리에 있는 제가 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 그렇게 함께 성숙해져가는 우리 교회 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